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오늘은 마기라스 잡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현재 있는 곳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공중날개 지도로 확인해 보면 크라고노스 클리프 여기입니다. 그 크라고노스 클리프에 있는 pokemon 그 센터에 있고요. 여기서 바로 옆에 보이는 동굴로 들어가면 네, 이쪽이 마기라스 출현하는 곳입니다. 좀 둘러보도록 하죠. 깊이 들어가기 귀찮으니까 입구에서 좀 왔다갔다 합시다. 일단 꼬마돌 나오고요. 네, 쓰레기. 그러고 보니 아직 브릭브론즈에 삼색 펀치가 없죠? 삼색 펀치 언제 적용되려나? 왜 갑자기 생각났냐면 저 꼬마돌이 딱구리가 되면 그러니까 대구리만 돼도 불꽃 펀치라는 걸 쓰거든요. 근데 삼색 펀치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디그다 쓰레기입니다. 언제쯤이면 나오려나? 어? 마기라스 나왔습니다, 여러분. 마기라스. 네, 여기서 이렇게 하면 어렵지 않게 나온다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잡는 영상 제가 꾸준히 올릴 테니까요. 걱정 마시고 여러분이 댓글로 쳐주시면 제가 천천히라도 어쨌든 꾸준히 올리니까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pokemon 잡는 영상 원하시는 거 있으면 어떤 포켓몬인지 얘기하셔서 그 pokemon 잡는 영상 올려주세요. 쓰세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